네, 안녕하십니까. 사나이 김재우입니다. 예, 오늘은 시즌1의 신규 챔피언인 인비저블 우먼에 대해서 한번 제가 다뤄볼까 합니다. 예, 앞에 댓글에서 스킬 설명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글이 있어서 이걸 제가 적극 반영해서 오늘은 스킬 설명과 플레이 영상을 제가 한번 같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훈련장에 들어왔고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은 패시브 효과로 은신 모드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은 이제 아군에게 힐을 주거나, 이제 뭔가 모션을 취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모습이 드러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평타 기반으로 이렇게 힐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약간 루나처럼 평타로 이렇게 힐이 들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장탄수는 10발이고요. 장탄수는 10발이고 투사체이기 때문에 약간 방금 보셨다시피 겹쳐있는 아군에게 같이 힐이 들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약간 저희 아군과 적군이 동일선상에 있으면은, 자, 아군에게는 힐이 들어가고 적군에게는 딜이 들어가는 약간 동일선상에 있을 때 굉장히 좀 효율적인 그런 약간 딜링이라고 해야 할까요? 예, 좀 공격과 힐을 동시에 할 수 있어서 좀 힐러로서 굉장히 매력이 있는 캐릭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우클릭으로 보시면은 이제 왼쪽에 보시면은 300이라는 수치가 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게 좌클릭의 쉴드량입니다. 쉴드가 까지고 있는데 요걸 다시 회수, F로 회수하셔가지고 다시 게이지를 채우고 쿨 타임 돌았을 때 다시 조금 더 빠르게 회수하게 되면은 쿨 타임이 그만큼 감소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 투사체를 막아내고 아군에게는 체력 회복까지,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 완전 개꿀인데? 자, 이번에는 Shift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Shift 스킬은 이런 식으로 공격 스킬인데요. 보니까 이게 적들을 끌어당기면서 아주 그냥 그 머리채를 잡아당기는 그런 느낌. 예, 아주 그런 식으로 적들에게 공격을 하면서 약간 좁은 공간이라든지 건물 안에서 좀 효과적으로 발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밖으로 발사, 안으로 발사, 안으로 발사, 밖으로 발사. 자, 안으로 발사했을 경우에는 적들을 약간 그랩하는 느낌처럼 당겨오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또 밖으로 발사. 밖으로 발사는 튀지면 어떡하냐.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자, 밖으로 발사는 자, 밀어내는, 상대를 좀 밀쳐내는 그런 모션을 볼 수 있는데, 저 아까 전에도 그 스킬 설명에 보면은 평타에도 뭔가 효과가 분명 있었어요. 평타에도 효과가 있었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자, 평타를 만약에 3타가 다 들어가게 된다면은 밀쳐내는 모션까지, 예, 임팩트까지 볼 수가 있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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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 이런 식으로 콤보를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다급한 경우에 약간 V로 평타를 친 다음에 마지막에 좀 여유가 되실 때 바로 이제 밀어내기, 예, 이런 식으로 콤보를 좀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근접 캐릭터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힐러가 좀 많이 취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좀 효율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상황에 맞게끔 스킬을 좀 사용하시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엔 스페이스바 연속으로 두 번 누르게 되면은, 자, 다시 은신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바로 패시브 효과를 발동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힐러에게 있어서 약간 회피기, 생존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요거는 이제 힐러들에게서 정말 중요한 요소가 되지 않을까. 힐러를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약간 이제 상대 딜러들에게서 도망가는, 예, 약간 어쨌든 그 전투 범위를 벗어나야 되는 그런 이제 순간들이 있는데, 그 순간을 좀 이렇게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유용한 스킬이 되지 않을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궁극기. 예, 궁극기는 이제 범위 안에서 아군에게는 체력 회복을, 적군에게는 이동 감소, 그리고 이제 영역 밖에서는 이제 시야가 완전히 차단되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영역 자체는 보시다시피 작지는 않아요. 작지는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군에게는 체력 회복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안에 있는 모습을 밖에 있는 적군들은 볼 수가 없습니다. 예, 투명 처리가 되기 때문에 볼 수가 없고, 안으로 들어와야만 이제 적군을 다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적군들은 이동 감소가 걸리게 된다. 예, 이렇게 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플레이한 영상을, 예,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자. Let's get it. 첫판 플레이만큼 한번 좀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위에, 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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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heal, 딜, heal, 딜, heal, 딜. 아, 꺼져 임마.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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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 상대 위에 아이언맨, 아이언맨, 아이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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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언맨. 도망가! Heal 받아라, heal 받아라, heal 받아라, heal 받아라, heal 받아라. 아, 꺼져 임마. <laughs> Heal, heal, 촉, 촥, 촉, 착, 촉, 착. Nice. 그래, 이거지. 어? 같이 때려. 힐딜, 힐딜, 힐딜. 그렇지. 좋아. Heal 받아라. 야, 아이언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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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언맨. 저 새끼, 저 새끼, 저 새끼 heal 받으러 간다, 이거. 저 heal pack 먹으러 간다. 들어가, 임마. 어? 괜찮아, 괜찮아. Shield 걸어줄게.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Heal 줄게, heal 줄게, heal 줄게, heal 줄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두려워하지마, 두려워하지마, 두려워하지마. 꺼지세요. Nice. 깔끔하다.
They'll be coming in 30 seconds.
아, 너무 재밌어가지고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판 더! 한 판 더! 자, 겹쳐있을 때는 이렇게 다시 다중 heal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무리한 거죠. 뒤에 올버린도 봐야 돼. 오케이, nice. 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잘 먹고 있어. 좋아. Nice go. 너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하면서 멀리 한 번 던져주고. 진짜 너무 멀리 간대. <laughs> 아, 야야야야. 자, 딜 한번 넣어주고.
Clearly you needed some help.
아, 안 들어가면 돼. 우리 안 들어가면 돼. 우리 안 가면 돼. 자, 빼야죠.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Nice 문나이트. 아, 우리 아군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야, 니도 좀 친다? 어디서 좀 놀았냐? 아. 자, 너네들이 어떻게 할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Only 60 seconds left.
아, 다 막았는데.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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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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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프지, 아프지. 야! 나 살려주라! 야! <laughs> 아, shift 좋네요. 자, 이렇게 좀 좁은 공간에서 굉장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heal과 deal, heal과 deal 같이 넣어. Heal, deal, heal, deal, heal, deal, heal, deal, heal, deal, heal, deal. 나도 shield 걸어. 아파, 아파. 자, 우리도 궁 써. 우리도 궁 써, 우리도 궁 써, 우리도 궁 써. 괜찮아. 꺼지시고요.
다행히 네이머 공 씹어서 다행이네요. 응, 아프지? 응, 안돼. 응, 힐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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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딜. <laughs> 떨어져라! <laughs> 촉, 촉, 착, 착. 촉, 촉, 착, 착. 아비오. 힐 최대한 넣어주고요. 팡야! 아까비! 쫓아내! 쫓아내, 이 새끼들! 쫓아내, 이 새끼들! 힐딜, 힐딜! 힐딜, 힐딜! 호! 오, 자, 대박. 자, 저같이 때려. 초, 초, 착, 착. 야, 이거, 문어, 문어, 문어. 우리 거도 다시 넣어. 괜찮아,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니까. 아유, 꺼져, 임마, 좀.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인비저블 우먼을 플레이해봤습니다. 다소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반대로 좋았던 부분도 많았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플레이를 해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영상이 좋았다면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예, 좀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끝!